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애니메 파이팅 시뮬레이터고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 일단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얻었었던 페인 윤회안을 일단 사용을 해야 되는데 어떤 느낌일까? 윤회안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그냥 얻자마자 스킬이 두 개가 그냥 공짜야. 그래서 제트씨를 써봤고, 그리고 이글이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 보스전에서도 이글 도트딜이 말도 안 되게 들어갔어. 그래가지고 너프를 먹었죠. 그러고 나서 이 이글이 다시 한 번 더 너프를 먹은 게 저 일반 보스전 말고 그냥 필드 보스라든지 몬스터한테는 데미지가 제대로 들어갔어. 근데 다시 한 번 더 너프를 먹게 되면서 이글 데미지가 그냥 나락을 가버렸다. 그래도 세긴 센데 확실히 많이 약해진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파워도 되게 좀 많이 올려왔는데, 뭐 물론 저보다 강하신 분들 많겠지만 나름 열심히 올려가지고 요 정도 어 조금 올려왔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뭘 할 거냐, 여기 붐 할아버지 퀘스트 또 마저 하면서 제가 지금 보석이 백칠십삼 점 팔 케이가 있어요. 자, 요거를 한 백 케이 정도를 뽑기를 했는데 시크릿이 안 나왔어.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일단 시작은 시크릿 멸망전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나미 캐릭터가 있는데 그 나미 캐릭터가 돈을 준대요. 그래가지고 바로 일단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제발 나도 나미 먹고 싶다. 여기 채팅창에 자꾸 나미 떴다 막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데 나도 나미 한번 떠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뭐 그런 생각. 그 보로스라는 캐릭터도 시크릿으로 있대요. 근데 보로스보다 전에 좀 나미가 떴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랄까. 조로, 에이스, 나루토, 에이스, 에이스, 나루토, 조로 뭐 이런 거밖에 안 나옵니다. 어, 채팅창 보면 생각보다 나미 뽑는 사람 많은데 얘들아. 아 맞다, 아이템 중에 그거 먹고 할 걸 그랬다. 이거 행운 부스터 하나 먹고 할걸. 아, 이걸 왜 지금 먹었니 동이야. 팔만 육천 차크라밖에 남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큰일 났어요. 너무 아쉽고요. 제발 나미야, 동이야, 너 킹피스에서 낫도 안 뜨더니 여기서도 나미가 안 뜰 수 있지 얘들아. 시크릿인데 시크릿이 뜨면은 운이 너무 좋은 거예요. 만약 여기서 나미가 떠서 시크릿을 먹는다? 그거는 바로 낫 멸망전 하러 가야 돼. 킹피스. 아, 샤이니 조라 누구야? 샤이니 조로 나왔다는 건가? 하하, 샤이니 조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야, 너무 좋다. 어, 샤이니 조로. <laughs> 아, 샤이니 나루토 뽑았습니다. <laughs> 아, 자, 원숭이 나온다 얘들아. 원숭이 잡고 와야겠는데? 야, 나 샤이니 나루토 어떻게 생겼는지 못 봤어. 잠깐만, 일단 원숭이 잡고 올게요 여러분들. 어, 사람들 여기 원기옥 모으고 있는 거 보소. 나도 바로 간다이. 원숭아 나와라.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요. 떴고요. 오케이, 원숭이 컷. 아, 너무 쉽게 잡는데 얘들아. <laughs> 다시 한 번 더 뽑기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네 번 정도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제 마지막 뽑기 한 번 남았는데 샤이니 캐릭터 한번 보고 가자 얘들아. 제가 뽑는 샤이니 캐릭터가 샤이니 나루토. 오, 뭐야 이거? 이게 누구냐면은 여러분들 나루토 극장판에 나오는 캐릭터거든요. 오, 멘만가? 아마 이름이 그럴 거야. 이름이 좀 어려워. 어쨌든 샤이니 나루토. 자, 그 다음에 샤이니 조로. 아, 근데 조로는 옷만 바꿔 입어가지고 좀 아쉽다. 자, 그 다음에 샤이니 손오공. 얘 같은 경우에는 손오공 아빠입니다. 뭐야, 나 흰수염은 또 언제 뽑았냐? 이야, 흰수염 기가 막히는구만. 응, 흰수염 어서오고. 이 친구는 이제 셀이라는 친구인데 얘도 드래곤볼에 나오는 캐릭터입니다. 간다 얘들아. 제발 제발 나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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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간다.
따삭! 아, 안 떴네요. <laughs> 아, 이게 채팅창에 뜬단 말이야. 이렇게 공이 딱 떨어졌을 때 이미 채팅창에 뭐가 나왔는지 떠. 공이 떨어졌는데 채팅창에 뭐가 없다. 그럼 안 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오늘 뽑기는 꽝이고요. 자, 일단은 우리 붐 할아버지 퀘스트 좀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스킬 영혼 폭탄. 원기옥 같죠? 원기옥. 오! 원기옥! 근데 이거 약간 이글이랑 좀 되게 비슷하지 않아 얘들아? 이글 다이앤카이 엔테이는 한 손으로 들기는 하는데 이펙트만 놓고 보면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든다. 이글 V 기술이 요런 느낌이고요. 원기옥 기술이 요런 느낌입니다. 근데 이게 원기옥도 나름 이제 필수 스킬이라고 하더라고. 워낙 좋아가지고. 다음 붐할아버지 퀘스트는 힘을 백 엠 찍어라. 아이 껌이죠. 힘 백 엠 찍는 거. 오늘 붐할아버지 퀘스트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자, 원숭이 섬으로 이동해가지고 주먹 좀 휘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들아, 내가 코드 안 쓴 게 좀 많아가지고 방금 코드를 썼거든요. 그랬더니 차카라가 이만 팔천 개가 다시 되었다. 그렇다면 다시 한 번 더 뽑기하러 가자 얘들아. 자, 일단 주먹 다 깼고요. 퀘스트 클리어하고 뽑기 마저 한번 해보자. 아 제발 자 나미 한번 딱 떠주면은 얼마나 좋을까. 자, 간다 얘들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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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채팅창을 보지 않겠어. 채팅창 안 보고 갑니다 여러분들. 채팅창에 뭐가 뜬지 미리 알려주니까 재미가 없네. 안 보고 뽑아야 더 재밌는 것 같아. 응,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한 번 더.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laughs> 한 두 번 정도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 제발 제발요. 정말 제발. 에이스, 나루토, 나루토, 조로, 에이스. 아무것도 안 떴고요. 아 마지막이다. 아 아니네. 차카라가 부족하다. 차카라 좀 모아올까 얘들아? 지금 몬스터 잡는 퀘스트인데 몬스터 금방 잡으니까 몬스터 후딱 잡고 다시 한 번 더 뽑기 간다 얘들아. 오케이, 퀘스트 클리어. 차카라도 팔천 개. 일단 퀘스트 완료해주고 간다. 진짜 마지막입니다. 제발 제발 나미 진짜 제발. 삘 왔어. 끝났다. 로우, 에이스, 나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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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 나루토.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여덟 번째. 쓰리, 투, 원. 다음 붐 할아버지의 퀘스트는 내구성 백, 차크라 백 올려오라고 하고요. 그리고 방금 또 새로운 스킬 하나 배웠거든요 얘들아. 새로 배웠어. 새로 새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멋있는데요 여러분들? 삐용. 오, 야, 근데 뭔가 시전 속도가 빠른데 얘들아? 괜찮은 것 같은데? 어디 몬스터한테 한번 써볼까? 발사! 아, 근데 뭔가 약하다. 뭔가 약해. 차라리 원기옥이 훨씬 더 센 듯. 아, 근데 뭐 원기옥도 뭔가 약한데? 아니 이글이 너프 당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글이 더 센 듯. <laughs> 자, 일단은 차크라 수련하고 그 다음에 내구성 올려보자. 야, 차크라는 백 엠 찍는 거 쉽다. 아무래도 제가 이제 차크라만 키워놨기 때문에 금방금방 올라가네요. 차크라 다 찍었고 바로 복근 수련. 복근! 복근!
두근두근. 아, 내가 내구성을 별로 강화를 안 해놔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간다 얘들아. 이럴 때는 바로 스탯 부스터 두 배 사용하면은 바로 그냥 두 배가 올라가서 스피드하게 돼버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끝났죠? <laughs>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수련 끝. 새로운 스킬 배워불었다. 이번에 얻은 스킬이 하몬. 태양의 힘을 활용하여 적을 칠 때 전기의 파괴적인 스트라이크를 해방하십시오. 모든 능력의 피해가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괜찮은데? 하몬 써야지 그러면 얘들아. 하몬 발동. 야! 어? 뭔가 슈퍼사이어인 느낌은 아닌데 뭔가 그 주변에서 올라오는 이 아우라, 옆에 나루토랑 아우라가 똑같아. 복사 붙여넣기. <laughs> 갑옷거인 한번 잡고 퀘스트 또 마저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옷거인아 빨리 나와라. 어, 왔니? 오케이, 잡아주고요. 어? 뭐야, 나 딜 안 넣었나? 딜 넣, 넣지 않았나 얘들아? 아니 왜 보상이 없냐? 분명히 딜 넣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었나? 근데 여러분들 이글이 너프 당해도 솔직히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마다라 껴주면은 데미지가 확실히 확 올라가니까 여기서 X 쓰면은 얘 그래도 반피 나가거든 얘들아. 더 나가네. 이게 약해 보이지만 그래도 세! 아직은. 이거 X 기술이 몬스터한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요. 한 만 오천 정도 들어가네. 자, 퀘스트 클리어 해주고 다음 뭐요? 딱대. 아, 검 백 엠 찍기 껌이지. 이거 깨면은 칼 바뀌나? 검 마지막 스킬도 배우네. 버서크 블레이드라는 칼 주네요. 오호. 자, 다음 보스는 슈카쿠고. 슈카쿠는 무조건 잡아야 돼 얘들아. 형, 보스 아이템이나 스킬 확률 공개됐다던데. 음, 그거 봤음. 보스 스킬 같은 게 있잖아. 확률이 일 퍼센트라 그랬나? 사람들이 안 뜨는 게 정상이요. 아, 생각해보니까 얘들아, 나 윤회안 아직 안 키웠네. <laughs> 아, 윤회안 금방 키워요. 금방. 진짜 금방 키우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자, 다음은 스피드 오 엠을 찍으라고? Oh my god. 자, 일단은 칼이 바뀌었네. 요거구나. 요게 무슨 그 드래곤을 베었다는 그 검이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내가 아는 드래곤을 벤 검은 엠마밖에 없음. <laughs> 자, 검의 새로운 스킬이 이건가? 멀티 슬래시인가? 멀티 슬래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야? 야, 이게 검 마지막이야? 아니, 스킬이 이거 잉잉잉잉잉잉잉잉. <laughs> 아, 마지막 스킬 뭔가 멋이 없네요 여러분들. 약간 내 생각에는 검은 점프할 때 같이 키워주는 용도. <laughs> 오케이, 퀘스트 완료. 끝난 건가? 아, 프리저 한번 잡으래요 여러분들. 슈카쿠 다음에 프리저니까 바로 하면 되겠네. 자, 여러분들 그럼 이제 윤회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윤회안을 레벨을 조금 올려왔고 변신 스킬까지 쓰고 마다라까지 착용한 상태로 스킬 데미지 한번 보고요. 제가 이제 차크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데미지는 좀 낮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Z 기술을 보자면은 요렇게 상대를 끌어오는 겁니다. 데미지는 이천팔백팔. 자, 그리고 X 기술은 상대방을 날려버립니다.
천, 삼천육백 데미지 괜찮은데 얘들아? 자, C기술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지폭천성이라고 기가 막히죠? 내가 화면을 다 땡겨도 화면이 꽉 차. C스킬을 쓰게 되면 데미지를 보자면은 사천팔백 정도. 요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상당히 괜찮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 너프 먹은 이글의 데미지가 궁금하실까봐 잠깐 보여드리자면, 일단은 Z기술 한 번, 두 번, 세 번, 도트딜이 세 번 들어가거든요. 천이백구짜리가 세 번 들어가니까 삼천육백십팔 정도 데미지를 보여주고요. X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겁나 세. 근데 몇 방이나 들어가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따발총 마냥 들어가는데 아까 대충 보니까 한 만 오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데미지가. 자, C기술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구가 다섯 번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데미지는 육천사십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V기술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구씩 여섯 번 들어가요. 그러면 데미지는 칠천이백오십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 데미지가 많이 내려가기는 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퀘스트 프리저 잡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하면 이제 퀘스트도 끝난 건가? 어우, 나 죽었는데? 얘들아, 나 근데 딜 많이 넣었거든? 보상은 받지 않을까? 아, 일단 보상 받아주면서 광란의 헬멧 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드디어 마지막 퀘스트까지 클리어를 하게 됩니다. 이제 퀘스트 없고, 제가 알기로는 이번 주 토요일에 또 업데이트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 또 뭐가 나올지 솔직히 좀 기대하면서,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Stunting in Roberto Cavalli, mommy with the diamond ring. Hotter than tamales, you probably should be my wild thing. Tell them other chicks mind their own business and let us.